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3장 17절입니다. 에스겔 3장 17절 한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아멘. 로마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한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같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 나눌까요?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기다렸습니다. <laughs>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2월에 국민일보 아직 살만한 세상에 실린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부천에서 슈퍼마켓을 하는 백씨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 슈퍼마켓에 매일같이 캔커피 한 개씩을 사러 오는 청년 단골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여느 손님과 다름없이 평범했습니다. 그런데 2023년 겨울쯤 그 청년의 안색이 유독 어두워 보였습니다. 백씨의 아내는 그 청년이 골목 모퉁이에 홀로 쪼그려 앉아 있는 것을 자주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추운데 왜 저러고 있지 하고 생각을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청년이 찾아와 라면을 외상할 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현재 실직 상태라서 밥을 거의 먹지 못했다고 털어놨습니다. 백씨의 아내는 라면을 건네주며 슈퍼에 있던 몇 가지 먹을 것을 같이 챙겨주었습니다. 외상값을 받게 될 기대는 하지도 않았지요. 부천시에는 복지사업으로 온스토어가 있다고 합니다. 온스토어는 슈퍼마켓, 편의점 등 동네 가게 종사자들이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물품을 지원하면 부천시가 비용을 보전해주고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이처럼 시의 도움과 부부의 따스한 마음으로 청년은 약 6개월 만에 일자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말이 6개월이지 그 6개월 동안 청년은 얼마나 속이 타들어갔을까요? 일자리를 구한 청년은 슈퍼 주인 부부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손편지와 20만 원을 몰래 놓고 갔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두 분이 외식하실 때 쓰시면 기쁠 것 같아 이렇게 드립니다. 덕분에 살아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인 부부는 청년이 얼마나 힘든 시기를 보냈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편지를 보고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리고 일자리를 구했다는 소식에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기쁘고 내일인 것처럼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쓰지 않고 청년과 시간을 맞춰 같이 식사하려고 기다리고 있다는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라면 한 개만 외상할 수 있겠냐고 입을 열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옛날 전쟁통 이야기가 아니라 불과 얼마 전에 있었던 우리나라 평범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웃의 이야기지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기도의 네 번째 청원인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입니다. 주의 기도의 처음 세 가지 청원은 하나님에 대한 것이었다면 오늘 넷째 청원부터는 인간에 대한 것입니다. 넷째 청원에서 중요한 말은 일용할 양식입니다. 양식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아르토는 유대인들이 주식으로 먹던 빵을 뜻합니다. 보다 넓게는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여러 가지 음식이나 양식을 의미합니다. 우리말로는 간단하게 밥이죠. 예수님은 지금 인간에 대한 첫 번째 청원으로 밥에 대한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속담에 밥에 대한 속담이 많더라고요. 얼른 생각해도 떠오르실 겁니다. 밥이 보약이다. 찬밥 더운 밥 가린다. 다 된 밥에 재 뿌리기. 가을 식은 밥이 봄 양식이다. 급히 먹는 밥이 목이 맨다. 제가 찾아보니까는요, 밥에 대한 속담이 많아요. 얼마나 될까요? 밥에 대한 속담 259개나 있더라고요. 한국 사람은 정말이지 밥에 대해서 진심입니다. 속담까지도 이렇게 많습니다. 앞으로 세계 전쟁은 아마 예전에도 그랬겠지만 식량 전쟁이라고 합니다. 최근 벌어진 미국과의 관세 전쟁 역시 먹고 사는 문제지요. 아무리 전자제품 기계류가 발달한다고 해도 결국은 인간이 먹을 것이 없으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의 기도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일용할 양식부터 거대 담론인 하나님 나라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주기도문을 반복하지만 일용할 양식과 하나님 나라는 끝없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루 세끼 문제 때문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있고 이 땅에 과연 평화가 이루어질 것인가? 우리는 바로 몇 달 전 그 평화가 얼만큼 위협받을 수 있는지 체험을 했습니다. 하늘의 평화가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주의 기도 가운데 일용할 양식은 모든 간구 중에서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신학자 로마이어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주기도의 네 번째 청원은 주기도문의 중심이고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초대교회부터 일용할 양식이 무엇인가에 대해 해석이 많이 있었습니다. 일용할로 번역된 에피우시오스는 해석에 따라 의미가 다양하다고 합니다. 살아가는데 필요한 necessary의 의미가 있고, 오늘을 위한 for today, 내일을 위한 for tomorrow, 또 장차 미래를 위한, 그리고 제롬이라는 학자는 초월적이다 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럼 종교개혁자 루터는 뭐라고 했을까요? 일용할 양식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일용할 양식은 먹을 것, 마실 것, 옷, 신발, 집, 정원, 경작지, 가축, 돈, 재산, 순수하고 선한 배우자, 순박한 아이들, 착한 고용인, 신뢰할 만한 통치자, 선한 정부, 좋은 날씨, 평화, 건강, 명예, 좋은 친구들, 의리 있는 이웃과 같은 우리의 몸에 양분을 주는 것, 필수품에 속하는 모든 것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16세기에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이렇게 구체적이고 포괄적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양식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부자들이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사람들일수록 예수님의 주기도를 간절히 암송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 밥을, 그 끼니를 오늘 먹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 한 분과 통화하다 보니까는요, 다 차려진 밥이 부엌에 있는데 그 몇 발자국을 뗄 힘이 없어서 누가 갖다 주기까지 쫄쫄 굶었노라고 하십니다. 평소 같으면 내 발로 걸어가서 손으로 먹을 수 있는데 몸이 말을 안 들으니까 그걸 먹을 수 없는 것이죠. 양식 자체가 없는 것도 문제고 양식이 있어도 스스로 먹지 못하는 서러움도 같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종종 큰 잔치에 비유하셨습니다. 큰 잔치가 베풀어지면 일단 먹을 게 많으니까 마음도 넉넉해집니다. 아랫사람들에게까지 먹을 것이 충분히 나누어집니다. 평소에는 아껴서 찔끔찔끔 먹었다가도 잔칫날에는 허리띠를 불러놓고 실컷 배 터지게 먹어보자 하는 것이죠. 그 양식을 구하는 사람이 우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간은 형제 자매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굶주리는데 혼자만 배부를 수는 없습니다. 내가 먹는 밥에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의 땀이 배어 있습니다. 내가 먹는 밥에 남 모르게 눈물 흘린 이들의 눈물이 배어 있습니다. 밥을 생각 없이 먹을 수 없고 하나님께 나한테만 양식을 주시라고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 밥만 달라고 구하는 기도를 외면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소원을 주님께 아뢰 때 나의 소원 속에 다른 이들의 소원과 간구를 포함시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나에게가 아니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라고 기도합니다. 내가 먹는 밥이 누군가 다른 사람의 밥을 훔친 것은 아닌지, 우리가 속해 있는 사회 제도가 모든 사람이 밥을 골고루 먹을 수 있는 사회 제도인지를 묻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노회에 바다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주민 선교를 하는 교회인데요. 얼마 전에 바다교회를 개척한 목사님을 만나서 목사님이 바다교회에서 하시는 이주민 선교가 어떤 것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한국에 들어와 있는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 그 중에 여성 노동자들에게 쉼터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쉼터는 어떤 곳이냐고 물었더니 외국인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일하다가 여러 가지로 일을 그만두는 상황이 생긴답니다. 돈을 떼이기도 하고 몸이 아프기도 하고 아이를 낳기도 하고. 그런데 외국인은 직장을 그만두면 90일 안에 한국에서 다시 일자리를 구해야 한국에 계속 머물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 90일을 그 쉼터에서 머물고 먹고 잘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바로 그 90일 동안 공짜로 값없이 쉬다가 그 쉼터를 떠나고 다른 사람이 와서 또 쉬고 14명 정도가 항시 머물고 있다고 합니다. 쌀값도 꽤 많이 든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 땅이 낯설고 언어도 통하지 않는 이주 여성 노동자들에게 밥 먹고 쉬어갈 수 있도록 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어느 날은 공장에서 일하다가 애기 나온다고 전화하면 얼른 가서 병원에 데려다주고, 일하다가 월급 떼었으면 찾아가서 받아주고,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상담해주고 도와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다교회는 이주 노동자들에게 친정 같은 곳이겠습니다 했더니 그렇잖아도 별명이 한국인 아빠라고 합니다. 밥의 문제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주 가까운 곳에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밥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바쁘지요. 일하는 사람은 일하는 대로 바쁘고 일이 없는 사람도 일이 없는 대로 바쁩니다. 그런데 정작 그 일을 왜 하고 있는지는 묻지 않고 일을 하지요. 바쁘기는 엄청 바쁜데 왜 바쁜지 모르고 살아가는 겁니다. 인생은 B와 D 사이에 C라고 합니다. B, 탄생, birth. D, 사망, 데스. 그 사이 C는 선택, 초이스. 사람은 탄생과 죽음 사이에 언제나 선택을 하며 산다는 것이죠. 내가 택한 순간의 선택들이 쌓여서 나의 삶이 만들어져 갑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책을 보니까요. 앨리스가 이상한 나라에 빠져 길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이쪽 길을 선택했지만 몇 시간을 돌아와 보니 처음 출발했던 곳에 와 있습니다. 다시 다른 길을 선택했지만 또 처음 출발했던 그 자리로 돌아와 있어요. 지쳐 쓰러진 상황에서 앨리스는 고양이 한 마리를 만나게 됩니다. 앨리스가 고양이에게 묻습니다. 내가 길을 잃었는데 어디로 가면 좋을까? 그러자 고양이가 너 어디 가는데? 하고 되물었습니다. 앨리스가 어디 가는지 모르지. 알면 너한테 물어보겠니? 빨리 길이나 가르쳐다오. 하고 말합니다. 그러자 고양이가 심각하게 말합니다. 너 어디 가는지 모르면 아무데도 못 가.
사랑하는 열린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지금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모르는 채 나 길을 잃었는데 어디로 가면 좋을까 묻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선택의 기준은 단 하나입니다. B, 탄생과 D, 죽음 사이에서 우리의 선택, 초이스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루하루 바쁜 생활 속에서도 순간순간 선택을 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하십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그 옛날 이스라엘을 지키는 파수꾼으로 세우신 것처럼 주님은 오늘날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셔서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지 생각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양식이 무엇인지 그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나만을 위한 양식이 아니라 우리의 양식, 단순히 먹는 것을 넘어 나와 우리를 지탱해주는 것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용할 양식이 없어서 한숨 짓는 이들에게 다가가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라고 하십니다. 오늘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이들에게 우리의 손과 발이 주님이 전하시는 소망과 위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말씀 묵상하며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 앞뒤 옆에 계신 분들을 위하여 우리 자신을 위하여 잠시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일용할 양식을 간절히 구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찾아가 주시어 일용할 양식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 모두를 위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가 어느 한 사람이 아니라 서로를 위하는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를 위해 친히 생명의 양식으로 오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의 양식이 우리 안에 영원한 양식이 되어 배고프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이제 일용할 양식을 전할 사람을 부르시는 주님, 주님의 부름에 예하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